자, biped를 일단 살펴보죠. 바이패드에, 아, 트랙이 너무 많네요. 트랙을 일단 지우고, 음, 두 개만 내버려 두고, 자, 여기에 애니메이션을, 어, 첫 번째 거는 그냥 idle 하나 넣어볼까요? 어, idle이 좀 기네요. 이백사십. 아마 루프한 애니메이션을 좀 길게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숨쉬기 애니메이션 있고, 네, 그 다음 이백사십 뒤에다가 제가, 음, 그냥 앞으로 가는 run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보면, 네, 네, 옆으로 옮겨줘야 되죠. 근데 지금 제가 얘를 선택했거든요. 근데 옆으로 당겼는데 움직이질 않아요. 어, 자, 얘도 선택해도 움직이지 않아요. 이거 왜 그러냐면, 여기 뭔가 선택 tool 있죠. Select. 어? 나 분명히 select tool 눌렀는데 왜 움직이지 않지? 아, 이유는 이거는 그냥 단순히 선택이에요. 이제 이 아이콘도 이제 겸사겸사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 보면 move clip이 있고, 여기 보면 slide clip이라고 있죠. 자, 이 move clip이 선택되어 있어야 얘네를 개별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얘로 바뀌죠? 그러면 움직일 수 없어요. 실수로 이렇게 뭐랄까 잘못 움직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뭐 이런 기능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제 애니메이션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싶으면, 이 클립 자체를 움직이고 싶다면 이 move clip을 통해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렇다면 옆에 아이콘은 뭐냐? 슬라이드라고 되어 있잖아요. 슬라이드는 이 트랙 자체를 의미해요. 그래서 일단 이백사십까지 딱 붙이고 이걸 누르면, 어, 동시에, 네, 여기에 동시에 이 부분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자, 차이라고 한다면, 어, 뭐 이렇게 뒤로 뺄 때는 뭐 이렇게 벌어지는데요. 앞으로 밀 때는 좀 달라요. 예를 들면 move clip 상태에선 이 두 번째 클립을 앞으로 밀면 앞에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뭐랄까 침범할 수가 없죠. 이백사십 프레임 이후에 밖에 이렇게 배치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에 있는 슬라이드 클립을 누르면 얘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당기면 밀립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어, 밀 때 이 슬라이드, 어, 클립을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뭐 그 외에는 그냥 이 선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에 묶은 애들이 있으면, 어, 제가 샘플로 그때 빠르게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이제 biped 공공일 부분에 마우스 우클릭하면 여러 가지 기능이 나오죠. 여기서, 어, Compute Mixdown 이라고 있어요. 이 녀석이 이제 실제로 이 두 개로 분리된 애니메이션을 하나로 합쳐주는 기능을 합니다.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런 옵션이 나오죠. 이 옵션은 여기에 보면, 아, 제가 눌러버렸네요.
네, 이 옵션을 일단 mixdown이 돼버렸는데 이 옵션 여기에 보면 어, preference라는 항목 있죠. 이 옵션에 여기 mixdown 옵션과 같아요. 자, 이 부분에 이제 mix preference 보면은 뭐 show hide 돼 있죠. 요거는 이제 어, 이 모션 믹서 안에 쓰인 여러 데이터 정보들 있죠. 그것들을 이제 숨기거나 감추거나 할 때 씁니다. 뭐 이름을 해제하면 이름이 안 보이고 뭐 스케일 누르면 스케일에 대한 게 나오고요. 지금 일 점 영은 뭐 백 퍼센트 스케일이라는 의미죠. 뭐 여기에 있는 이런 정보들에 대한 뭐 켰다 껐다 하는 것들이에요. 뭐 클립이라고 되어 있죠. 클립은 이 자체를 얘기하죠. 이 자체에 대한 뭐 어떤 정보들을 껐다 켰다 하는 어떤 형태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 transition은 transition에 대한 그 아, transition layer로 바꿨을 때 나오는 옵션들 있죠. 그 부분을 이제 껐다 켰다 하는 거고, 이건 뭐 기타 등등. 자, 이거는 뭐 화면에 있는 어떤 정보들을 보이게 하거나 보이지 않게 하거나 이런 기능들이고요. 그 옆에 보이는 이제 어, 프레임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은근히 좀 자주 쓰는 기능 중 하나인데요. 글로벌로 하면 아래 이 timeline 보이죠? 영부터 뭐 지금 이백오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timeline 기준으로 이 애니메이션 클립이 현재 어느 위치인지 파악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local은 그런 거 상관없이 애니메이션 자체의 길이, 길이를 이제 보여주게 합니다. 자, 이건 뭐 간단히 제가 설명드렸고, 이제 mixdown 하려고 제가 이제 옵션에 대한 걸 이제 열었는데, 자, 이 옵션에서 이 첫 번째 prompt for option at each mixdown 이라는 것들은 이제 mixdown 할 때마다 어, 이, 이런 옵션 있죠. 이 옵션을 켤지 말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에 mixdown 일단 데이터를 지울게요. 자, 여기 우클릭하고 mixdown 이렇게 누르죠. 그럼 이 창이 이렇게 떠요. 이 창이 뜨는 이유가 이 옵션 때문에 그래요. 이 옵션이 만약에 꺼져 있으면 자동적으로 여기 체크된 옵션대로 그냥 mixdown 해버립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mixdown을 했어요. 좀 데이터가 기네요. 얘를 지우고 다시 mixdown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옵션 아무것도 안 뜨고 바로 mixdown이 돼버리죠. 근데 옵션을 매번 확인하고 싶다면 여기에 있는 어, preference를 들어가서 다시 체크해주면 돼요. 네, 이 과정을 설명드리려고 일부러 이게 같은 옵션이다 라는 부분을 이제 확인해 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번 열어서 설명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어, keyframe per frame이라는 부분은 뭐냐면 프레임당 keyframe이라는 의미죠. 자, 기본적으로 모션 믹서는 이 biped가 갖고 있는 애니메이션을 겹쳐가지고 또는 이어서 이렇게 하나의 애니메이션 클립을 만드는데 이걸 찍게 되면 그냥 full frame key로 다 찍어버려요. 자, 그 다음에 간단간단하게 옵션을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IK 이 제약 조건에 대한 것들을 쓸지 안 쓸지.
그러니까 아이케이라는 게 실제 팔이나 이런 것들 다 아이케이잖아요. 손을 움직이면 실제로 어, 그 뭐지, 상박과 하박이 이제 회전해서 원래의 위치를 맞추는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케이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조건들도 포함해서 어, 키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건지 어, 그런 걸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filter hyper extend leg라는 거는 이제 다리에 대해서 어, 실제로 이제 뭐 과도하게 이제 다리가 이제 늘어난 형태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필터링해서 각도를 조정할지에 대한 어, 최대 각도 제한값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설명 이렇게 했지만 이것도 직접 어, 샘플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린 게 일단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자세한 설명은 어, 기본적으로 compute mix 이거 끝난 다음에 이 일반 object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한 비교 설명을 끝마친 다음에 어, 차차 이 아이콘들과 함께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이제 이 우클릭해서 compute mixdown 해가지고 이제 통합된 애니메이션을 만들죠. 자, biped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그리고 mixdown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고요. 이게 실제로 만들어진 하나의 클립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 요 클립을 어, 이 biped로 전달할 때는 그때도 어, 설명드렸듯이 마우스 우클릭하고 copy to biped 하면 돼요. 만약에 이걸 하지 않고 그냥 이 mix mode를 끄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쵸? 왜냐면 biped로 키 애니메이션을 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믹서 모드에서 copy to biped를 하게 되면 이제 믹서를 끄더라도 키를 전달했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이 그대로 있는 거죠. 네, idle 동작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나는 거예요. 뒤에 이렇게 있죠. 자, 일단 mixdown 지우고, 자, object 설명이 이제 더 중요하기 때문에.